안녕하세요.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테란의 카빈 총기를 알아볼 건데요. 자, 드디어 나왔네요. LC2 링크스. 참 이게 아마 거의 카빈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필수적으로 쓰는 것 같아요. 자, 로이드님, 드디어 테란 카빈 중에 카빈 LC2 링크스를 이제 리뷰를 할 건데, 그냥 이 총 그냥 정말 테란의 특징을 그냥 다 보여주는 총기 아닙니까? 이게 링크스는?
예, 체인건에 이어서 테란 특징을 보여준 총기 중 하나죠.
예, 특히나 보시면 스탯을 보시면은 그냥 RPM이 909에요. 909. 900이 넘는 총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탄막으로 그냥 적을 그냥 순식간에 녹여버린다. 예, 그런 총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 같은 경우는 10m까지는 125, 50m 이상에는 예, 데미지, 최소 데미지 100이고요. 항상 얘기하지만 탄약은 40발, 예, 테란 진영의 특징으로 인해서 10발이 더 많습니다. 자, 링크스 같은 경우는 이름답게 가격은 조금 비싸요. 1000서트짜리 총이고 7000캐시짜리 총, 예, 그런 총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거 링크스에 대해서 또 다른 설명할 게 있을까요? 이거는?
<clears throat> 링크스가 일단은 RPM은 보병 화기 중에서 제일 빠른 편이고, 데미지가 125입니다. 하지만 DPS는 여전히 높은 축이고요. 서펜트나 GD7F 다음으로 2위로 높습니다. DPS는. 그리고 좀 주목할 만한 점은 최소 데미지가 좀 낮은데 또 최소 데미지에 도달하는 거리도 되게 짧아요. 그래서 링크스는 가급적이면 교전거리를 짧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확실히 보니까 여기다 이제 상급 레이저 포인터도 있는 거 보니까, 예, 장거리 교전보다는 그래도 근중거리 쪽, 예, 그쪽에 좀 특화된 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수직 손잡이와 상급 레이저 포인터가 달리고, 보시면은 예, 이 데미지가 도달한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장거리 교전보다는 특히나 또 RPM 높은 총기 같은 경우는 그만큼 쏘면 반동이나 예, 이런 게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예, 장거리보다는 예, 근중거리 쪽으로 예, 유도를 하셔서 전투를 하시면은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총시에는 소음기와 소염기가 달 수 있고, 레일에는 이제 수직 손잡기, 레이저 포인터 등을 달 수가 있습니다. 탄약에는 이제 뭉툭한 탄약을 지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동 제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테란 총기를 리뷰할 때마다 느끼는데, 테란 총들은 확실히 쏘는 맛이 있어요. 예, RPM이 빨라서. 다음 써보겠습니다. 예, 항상 요거리는 14m입니다.
아유, 그냥 막 하늘을 뚫고 지나가네요. 하늘 뚫고 지나가. 예, 약간의 좌우 반동은 있지만 요 12시에서 조금 옆으로, 예, 약간 오른쪽으로 지금 좀 비켜나가는 그런 반동을 보이네요. 네, 요렇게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예, 잠시 위로, 예, 요렇게 위로 올라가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말 이제 훌륭한 총이고요. 근중거리에서 아주, 예, 효과적인 발했습니다. 뭐 아마 헤비어스트하고도 싸워도 지지 않는 그런 카빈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LC2 링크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